안녕하세요. 용인 한원수 학생 여러분. 오늘의 보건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 보세요. 스트레스! 나는 지금 에너지가 없어. 너무 힘들다. 자, 마음의 병도 신체의 병처럼 치료가 필요해요. 사람들이 겉으로 보기에 신체가 다치면 어머, 어떡해, 너 괜찮니? 하고 걱정을 해주죠. 그렇지만 마음의 병도 치료가 필요한데 마음의 병은 내 마음속에만 있어서 다른 사람들은 알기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 그럴 때일수록 스스로가 자신의 마음을 잘 돌이켜 봐야겠죠? 그럼 오늘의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다운로드 받거나 다른 사이트로 공유되지 않도록 해주세요. 자, 오늘의 배움 주제를 봅시다. 1. 스트레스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 자세를 갖는다. 둘째, 여러 가지 스트레스 조절법을 익혀서 스스로 스트레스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런 방법에 대해서 익혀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동영상을 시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연아 무슨 일이야?
우리 반 친구가 계속 공부 시간에도 쉬는 시간에도 자기 말만 하고 선생님 말씀도 다른 친구들의 말도 듣지 않아서 속상해요.
음, 그랬구나.
오늘만 그러는 게 아니라 자주 그래서 그 친구만 보면 짜증나고 답답해요, 선생님.
그래. 그래서 연아는 어떻게 했어?
말이 안 통하니까 그 친구가 말하면 화가 나지만 꾹 참기만 하고 아무 말도 못했어요, 선생님.
그래. 우리 연아 많이 속상했구나. 지금 연아가 친구를 통해 느낀 짜증나고 답답한 감정을 뭐라 부르는지 아니?
뭐라 하더라?
아마 연아도 들어봤을 거야. 흔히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느끼는 불안이나 위협의 감정을 스트레스라고 부른단다.
아, 스트레스 들어봤어요, 선생님.
음. 친구의 행동을 보고 연아가 느낀 짜증과 답답함은 바로 스트레스 반응이에요. 이런 반응이 지속되고 심해지면 그게 원인이 돼서 질병이 생기기도 한답니다.
그럼 선생님, 저 이제 아파지는 거예요?
계속 스트레스를 관리 못하면 아플 수도 있겠지.
그러면 선생님, 스트레스 반응을 관리하는 방법을 빨리 알려주세요.
자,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스트레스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에게 좋은 쪽으로 작용하는 스트레스는 유쾌 스트레스, 나쁜 쪽으로 작용하는 스트레스는 불쾌 스트레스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지나친 스트레스는 몸과 마음에 나쁜 영향을 미치지만 적당한 스트레스는 일종의 자극으로 집중력이나 성취욕을 북돋아 준답니다. 우리 연아의 모습을 보고 불쾌 스트레스와 유쾌 스트레스를 구분하여 봅시다.
저 친구는 또 자기 말만 계속하네. 혹시 무슨 일이 있나? 아, 쉬는 시간에 한번 물어봐야겠다. 아, 쟤 또 지 말만 하고 있어. 아, 너무 짜증나. 말도 하기 싫어. 우와, 내일 드디어 소풍 간다. 뭐하고 놀지? 떨려서 잠이 안 와. 아, 내일은 소풍을 가야 해. 나랑 놀아줄 친구가 있을까? 너무 걱정이 돼서 잠이 안 와. 아유, 아유, 힘든 우리 엄마. 내가 이 심부름으로 우리 엄마를 도와줄 수 있어서 너무 기뻐. 엄마는 왜 이런 일을 나만 시켜? 속상해 진짜. 허거. 아이고, 딱 공부한 만큼만 나왔네. 다음엔 열심히 해서 더 잘 받아야 되겠어. 시험 점수가 왜 이래? 아, 난 뭘 해도 안 되나 봐. 아이, 속상해.
자, 우리 친구들 유쾌 스트레스와 불쾌 스트레스 잘 구분할 수 있겠죠? 똑같은 상황에서도 우리에게 좋은 쪽으로 작용하는 유쾌 스트레스로 바꾼다면 좋겠죠. 그래도 남아있는 스트레스가 있다면 어떻게 해소할 수 있는지 알아봅시다. 첫 번째, 큰 소리로 웃어보는 거예요. 우리가 큰 소리로 웃기만 해도 우리 뇌는 기분이 좋아지는 마법에 걸리게 된답니다. 연아야, 선생님이랑 5초간 웃어볼까?
네, 좋아요.
자, 시작! 아!
<laughs>
잘했어요. 네. 두 번째, 몸을 움직여 보아요. 아침을 여는 건강체조와 같은 스트레칭이나 가볍게 산책하기, 내가 좋아하는 운동하기 같이 몸을 움직이는 행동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어요. 연아는 어떤 운동 좋아해요?
저는 스케이팅을 하면 기분이 좋아요.
오,
미래의 김연아가 될 거예요.
우와, 멋지다. 좋아요. 자, 세 번째로는요. 책을 읽거나 음악을 듣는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이야기를 책으로 읽거나 평소에 좋아하는 가수나 음악가의 음악을 듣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어요. 보건 선생님은 음악을 들으며 스트레스를 해소하는데 우리 연아 선생님이 좋아하는 음악 같이 들어볼까요?
네, 좋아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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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선생님, 기분이 편안해져요.
맞아요.
와.
선생님도 마음이 세레나데 너무 좋아져요. 우리 친구들도 여러분만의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해서 건강한 친구들이 되어주세요. 안녕!
자, 여러분 동영상 잘 보셨나요? 여러 가지 개념에 대해서 배웠죠? 좋은 스트레스를 유스트레스라고 나쁜 스트레스를 distress라고 해서 요 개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아요. 자, 스트레스란 여기 귀엽진 않죠? 이 남자를 좀 볼까요?
헬스라는 글자에 다 부딪히고 나서 쓰러지고 말죠. 보면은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어려운 상황을 자신의 능력으로 잘 처리하신다고 못한다고 느낄 때 경험하는 신체적, 정신적 긴장 상태예요. 이 긴장이 너무 지나치면 사람이 탈진하겠죠. 그렇다면 스트레스는 좋은 자극일까, 나쁜 자극일까? 자, 사람에 따라 좋은 자극이 되거나 나쁜 자극이 될 수 있어요. 여기 학생 표정 볼까요? 이 학생은 좋은 자극이 되었고 이 학생은 나쁜 자극이 된 것 같죠. 자, 스트레스의 종류. 자, 긍정적 스트레스가 아까 선생님이 말한 유스트레스예요. 이 스트레스는 창조적인 능력을 발휘하게 하고 즐거움을 느끼게 해줍니다. 칭찬, 새 집으로 이사, 무대에서의 공연. 무대에서 공연하기 전에 연습을 아무리 해도 떨리겠죠. 근데 이것은 나로 하여금 창조적인 능력을 발휘하게 해주는 긍정적인 스트레스랍니다. 근데 부정적인 스트레스도 있어요. 주변의 지나친 기대, 그리고 거듭된 실패, 부적응, 질병 등으로 인해서 받는 스트레스를 의미합니다. 긴장과 불안감이 조성되고 기분이 나빠져서 신체적, 정신적으로도 균형이 깨지고 그로 인해 몸이 약해져서 면역이 떨어지는 거죠. 질병이 생기게 하는 스트레스를 부정 스트레스라고 합니다. 자, 오늘의 과제, 스트레스, 셀프 인터뷰 한번 해볼까요? 스트레스를 자기가 어떻게 받고 있는지, 마음의 문제는 아무도 알지 않아요. 자기가 스스로 자기 자신을 돌봐줘야 됩니다. 자, 곰곰이 생각해보고 공책에 적어보세요. 1. 현재의 가장 큰 스트레스가 무엇인가요? 2. 나는 어떻게 대처하고 있는지 나 자신을 돌아보고 그것을 어떻게 대처하고 있는지 한번 잘 적어보시길 바랍니다. 여기 보실까요? 스트레스 상황을 부정적으로 받아들이면 결국 질병으로 가게 되지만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면 생산적이고 행복해질 수 있답니다. 자, 이 스트레스에 대한 반응, 신체적, 정신적 모두 나타납니다. 지치고 피로하고 무기력하고 몸이 두드러기가 나요. 온몸이 간지럽고요. 얼굴이 빨개져요. 그리고 심장 박동과 맥박이 빨라져서 심장이 두근두근하고 괜히 배가 아픈 것 같아요. 설사와 소화불량을 달고 삽니다. 이 외에도 여러분들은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경험해 본 적이 있는 것들을 한번 떠올려 봅시다. 이러한 스트레스 반응은 개인마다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자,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스트레스 해소법. 아까 전에도 박장대소 해서 웃는 동영상이 나왔었죠? 자, 웃으면 복이 와요. 15초간 웃어봅시다. 아하하하하, 아하하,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다. 이렇게 하면 뇌가 착각을 해서 우리가 정말 즐겁다고 생각을 한답니다. 둘째, 독서. 잠시 일상을 벗어날 수 있는 시간을 갖기. 어떤 책이든 6분만 투자해보세요. 자기한테 재미를 주거나 영감을 주는 책 한 권을 정해서 그 책을 읽어서 약간 전환을 시키도록 합니다. 전환이라 함은 이 일에서 다른 일로 옮겨가는 것을 의미해요. 이렇게 뇌를 잠깐 전환시키는 것만 해도 스트레스가 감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음악 듣기. 잔잔한 음악, 아까 전에 그런 뇌를 편안하게 하는 클래식 음악 또는 내가 진짜 스트레스가 풀리는 댄스 음악, 흥겨운 음악을 들으면서 잡생각을 떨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넷째, 산책하기. 자연과 교감하며 마음 편하게 걷기는 긴장된 몸과 마음의 근육을 풀어줍니다. 그 외에도 자기가 키우는 애완동물이 있다면 애완동물과 교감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도 몸과 마음의 긴장을 많이 풀어줄 수 있답니다. 자, 오늘의 두 번째 과제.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나만의 방법이 있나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곰곰이 생각해 보고 4가지 이상을 공책에 그려볼 거예요. 자, 이렇게 보세요. 자, 운동을 하는 거, 음악 감상하는 거, 그리고 독서를 합니다. 그리고 잠을 푹 자요. 이것은 나만의 스트레스 관리 방법 4가지입니다. 여러분들도 노트에 이렇게 간단하게 그림으로 한 번씩 그려보길 바랄게요. 자, 마지막입니다. 나는 존재만으로도 소중한 사람이니까 사랑해 하면서 꼭 안아주세요. 스스로 안아주는 방법은 오른쪽 손을 왼쪽 어깨에, 왼쪽 손을 오른쪽 어깨에 올리고 스스로 꼭 안아주세요. 오늘도 사랑해, 수고했어. 그리고 두 번째, 오늘도 열심히 공부한 나 자신을 칭찬하며 기특해 하면서 머리 쓰담쓰담 해주세요. 하는 친구가 있고 안 하는 친구가 있을 텐데 하는 친구는 나 자신을 사랑하는 친구예요. 안 하는 친구도 지금 얼른 해보세요. 머리 쓰담쓰담 기특해 사랑해 해주세요.
자, 여러분들 꽃보다 환하게 웃기를, 나무보다 굳건히 자라기를 보건선생님이 늘 응원할게요. 신체가 건강한 것뿐만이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건강해야지 여러분들이 원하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늘 정신적 건강도 신체적 건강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라는 거를 잊지 않고 꼭 자신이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방법을 4가지 정도 찾아내고 그것을 일상에서 꾸준히 활용할 수 있는 용인 하늘초 학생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보내요.